고객이 직접 적게 하면 돼. 뭐가 어려우면 상업적인 부분들을 기준으로 할 때 또는 거절당하는 것들이 좀 불편하다, 어렵다라고 하면 고객이 이 옵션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직접 기재할 수 있게 하면 돼. 직접 선택할 수 있게 하면 돼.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플러스 알파. 자, 이 옵션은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경청을 했어. 경청을 해서 우리가 제안하는 거지. 근데 이게 쉽지가 않아. 제안이. 확신이 생겼어. 말을 너무 잘해. 그럼에도 불구하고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 못한다보다는 아, 이거 조금 그래. 아, 막 하고 싶은데 잘 안 돼. 왜 안 돼? 왜 안 될 것 같아? 이게 제안을 하는 그 과정에서 상업적이라고 여겨질 수 있다라는 두려움이 1번. 2번이 뭐 같아? 2번. 2번이 뭐 같아? 상업적인 요소 때문에 아, 이거 좀 껄끄러운데? 라고 해서 옵션을 안 걸어. 두 번째가 뭐 같아? 거절당할까 봐. 거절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제안을 안 해. 이해되실까? 근데 이거 진짜 거의 한 100명이다 그럼 100명 중에 한 7, 8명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잘 안 해. 쉽지 않아. 왜? 아니 내가 아티스트인데 디자인을 해야 되는데 아 이걸 막 팔아? 아 뭔가 돈 얘기를 해? 아 좀 없어 보여. 만일 내가 얘기를 했는데 상대가 거절했어. 얼마나 민망해. 얼마나 두렵잖아. 그게 민망함이. 응? 관계가 막 좋은데 대화 막 좋은데 대화가 막 좋은데 그 대화에다가 갑자기 옵션을 들어가는 과정에서 안 한대. 그러면 안 한다라고 말을 한 그들도 좀 그렇고 그런 이야기를 들은 나도 고객에 대한 태도가 좀 약간 애매하잖아. 그래서 애초에 안 하는 거야. 너무 슬프지 않아요? 자, 그러면 어떤 방법이 있을까? 응? 어떤 방법이 있을까? 이걸 해결하면 좋잖아. 어떤 방법이 있어? 이걸 해결하려면. <laughs> 이런 케이스를 해결하기 위해서, 자, 보세요. 빌드펌이라고 예를 들어 봅시다. 빌드펌이야.
빌드펌. 자, 빌드펌의 옵션을 한번 나열해보자. 음, 붉고 자연스러움. 또 뭐 있지? 오래가기. 또 뭐 있지? 손상 없는. 또 뭐 있지? 뿌리부터 볼륨. 또 뭐 있지? 곱슬기가 있다면 곱슬기 제거. 또 뭐 있을까? 음, 아! 부드러움. 오버하면 윤기도 있겠다. 자, 이게 뭐야? 빌드펌을 하면서 고객이 바랄 수 있는 것들이지. 자, 그러면 이걸 가격을 매겨. 붉고 자연스러움을 만들기 위한 옵션을 할 때는 5만 원, 오래 가는 건 5만 원, 손상 없는 건 8만 원. 그냥 가격을 그냥 제가 하는 거예요. 의미 두지 마. 뿌리부터 볼륨 8만 원, 곱슬기 제거 10만 원, 부드러움 5만 원, 윤기 3만 원. 고르라 그래, 여기서. 응? 이해가요? 자, 빌드펌이라는 상품이 하나 만들어지고, 빌드펌이 하나 만들어져. 빌드펌이 예를 들어서 18만 원이야. 빌드펌이 18만 원. 자, 여기다가 커트 25,000원은 포함이라고 써주고, 친절하게. 자, 무슨 말이야, 이거? 고객이 직접 적게 하면 돼. 그렇게 따지면. 뭐가 어려우면 상업적인 부분들을 기준으로 할 때 또는 거절당하는 것들이 좀 불편하다, 어렵다라고 하면 고객이 이 옵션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직접 어떻게 하는 거야? 기재할 수 있게 하면 돼. 직접 선택할 수 있게 하면 돼. 자, 빌드펌, 오케이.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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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난 뿌리부터 볼륨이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자, 보자, 보자. 나 곱슬기 싫어. 자, 그러면 얼마가 추가되는 거야? 18만 원에서 8만 원 추가, 10만 원 추가. 오케이. 36만 원.
자, 이 선택 누가 했어? 고객이 했죠. 우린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 아까 경청은 했어. 경청은 했어. 경청을 하면서 어필은 할 수 있어. 어떻게? 아, 그러면 파마를 할 때 곱슬기가 제거가 되셔야겠구나. 아, 그러면 이렇게 습하고 땀이 많이 나는 이런 계절에는 뿌리부터 볼륨이 있어야겠구나. 언급은 했어. 하라고만 했어. 그리고 그들이 작성하게끔 하면 어떻다? 그럼 그들이 작성할 거 아니야. 필요하다라고 여기면, 물론 이런 경우는 있겠지. 이렇게 했는데 막 비싸. 36만 원 비싸. 비싸. 그럼 어떻게? 너무 비싸. 36만 원. 그럼 우리 입장에서는 어떻게 설명해야 되는 거야? 만약에 이걸 상업적으로 들어가겠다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36만 원은 결제하시고요. 그럼 저희가 부드러움과 윤기는 더해드릴게. 해줄게, 내가 그냥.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손상, 요거까지 해줄게. 해줄게, 해줄게. 응? 라고 할 수 있죠. 이거는 약간 상업적인 거고. 약간 보험회사처럼. <laughs> 뭐 이런 거. <laughs> 이런 방법이 있고, 또 무슨 방법이 있어? 저번에 설명했지? 아, 고객님, 36만 원이지만, 36만 원이지만, 고객님, 이게 180일 가요. 36만 원이 180일 간다고. 그러면 하루에 펌의 가치가 굉장히 이상적이에요, 고객님. 엄청나요. 2천 얼마밖에 안 해요. 이럴 수 있잖아. 그렇죠? 하루의 가치가 2천 원 정도밖에 안 난대. 36만 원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루 가치가 그 정도면 180일을 가니까 이건 괜찮지 않냐? 라고 말씀 주실 수 있잖아. 이 정도는. 무슨 말이야? 이게 여러분들이 옵션에 대한 부분들을 직접적으로 제안하기가 어렵다라고 하면 간접적으로 옵션을 이렇게 고객한테 보여줄 수 있는 양식으로 가지고 있으면 이건 괜찮아요. 뭐 비슷한 게 있잖아. 어? 뭐야? 다 자기가 고르잖아. 다 자기가. 우리가 뭐라 했어? 상세한 정보만 줬지. 고르는 건 고객이. 그렇게 하면 어떻다? 거절 받을 적에 적어져.
응? 상대가 거절할 수 있는 그 포인트가 사라진다니까? 상업적으로 보이는 것들이 사라져. 왜? 고객이 정하잖아. 근데 지금 나와 있는 이런 내용들은 사실 여러분들이 뭐 되었건 뭐 되었건 아니면 오프라인에서 키오스크가 되었건 다 이렇게 되어 있지 않아? 다? 한국 다 이렇게 되어 있잖아 지금. 본인 스스로가 옵션을 잡아내잖아. 선택하잖아. 그러면 이건 뭐 우리만 그런 것도 아닌데 뭐. 무슨 말이야? 그게 꼭 불편하면 내가 먼저 제안하는 것이 어렵다라고 하면 어떻게? 고객이 선택하게끔 하는 방법론도 있다. 이해되시죠? 자, 또 갑니다.